자, 화이팅. 왜 안 나와? 리퍼 안 나와, 우리. 라인 여기. 오른쪽 정크.
구멍에다 하나 넣어야지.
우후, 죽일 것 같아.
내가 있는 한 라인 딸피야. 쳐버리자.
어? 누가 하나 죽은 것 같았는데?
아, 나도 죽었네, 씨.
아, 우리 편인가?
영웅님, 일어나세요.
이 층 위에, 어, 정크. 내려왔다. 나이스!
아,
뭐야, 이건 또. 왜 내가 나를 강하게 했다.
잡았어!
가자, 나 자리가. 살려볼까?
왼쪽에, 왼쪽에. 아, 자리야, 뭐야. 간지럽지도 않은 게. 왜 저래, 쟤?
<laughs> 바, 바보인들. 정크랫 잡으러 갔다가 죽은 거야?
밥을, 밥을 왜 쓴 거지?
밥을 썼어?
밥을 썼어?
밥을 썼네.
밥 어딨어?
아, 몰라. 아까 썼나봐.
이 층 위에 정크 있는 것 같아.
아, 나 왜 자꾸 화강에 맞았지? 아, 짜증나, 씨. 아, 아나가 내 힐, 아나가 힐을 안 줘.
아, 죄송해요. 저 전화 좀 잠깐 하느라.
리퍼, 리퍼 뒤에 있다.
뭐야? 사이에 다 죽겠다 이거. <coughs> Regroup.
아, 밥이 날 띄웠구나.
에에에에. 어쩔 수 없었어. 이번에 아 내가 자탄각을 계속 보고 있는데 애들이 다 떨어져 있어가지고 힐러 둘만 묶을까 고민하다가 지금 한턴 쉬었거든.
아, 잘, 잘했어. 어차피 이거 나가리였어.
안돼, 죽지마 마.
이거 리퍼가 들어와줘야 되거든.
아나 아나 좀.
제가 망치 한번 눕혀, 눕혀볼게요.
네. 방벽 드릴게요. 잠시만요. 삼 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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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들어갈게.
메르시 있지 않았나?
맞았어, 뒤로. 정크랫을 잡아야 돼, 정크랫. 컷, 나이스.
벌로 들어오네.
아, 다 힐 밴이냐, 이게. 오지게 케어하고 있어. 다 죽여. 정크랫 잡아야 돼, 정크랫, 정크랫 잡아야 돼.
오케이. 어, 형님 힐이요.
어딨지?
아이고, 겨우 잡겠다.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버텨? 어, 너무 좋.
아, 자탈 잘 썼다. 와.
자탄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점수 이 대 영.
아, 정크랫이, 씨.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걸 빨리 못 잡은 게 화가 됐어. 음.
어, 트레가 있었어, 우리 팀?
<laughs> 아무 의미 없잖아.
와, 삼금이야.
난 당신이 뭔지 압니다.
우리 딜러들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정작 본인은 모르니 안타까울.
아메가메 하실 거예요? 납치?
아, 아니, 저 별로, 그, 어, 아니요.
그 망치 별로 안 무거워 보이네요.
네.
네.
<laughs> 도, 구름돌이 형님은 너무 당황하시는데? <laughs>
제가 좀 또라이긴 하지만.
그런 거 할 줄 모름.
그런 거 좋아합니다. 그런 거 좋아합니다, 저.
아까, 아까 저기 상대팀이 그거 하다가 들켰기 때문에.
음흠.
우리는 언제나 정면 승부다.
거럼, 거럼. 들어가, 들어가. 야.
아, 저쪽으로 나오잖아. 일부러 나 잡으려고. 아, 이런. 그래. 그렇지, 라인 컷. 일부러 박힌 거라고, 이런 거. 라인이 없는데 왜? 들어오시지? 밀면 되는데?
아니, 저 뒤에 거점 정리하느라. 뒤에요. 뒤에 거점, 거점, 거점. Help, help, help.
오리야 잡자!
오리야?
모이라.
아,
어, 누가 죽어가는데?
아우, 와, 힐 너무 잘해. 안 죽어, 라인이.
아, 뭐야 이게. 아, 트레를 못
아, 트랩 필인데.
아, 우리 아나 죽었구나.
잡았어.
예, 예.
와, 믿고 질렀는데. 아, 쟤네들이 안 죽는 거야, 계속.
음, 너무 빨리 밀렸는데?
아니, 나 트레를 잡으려고 내가 가서 그래. 아이씨. 내 실수.
안에 자탄 있어요.
라인 어디가?
아, 오 분이야? 아, 힘들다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이 층 위에 와요, 다 와요. 너무 많이 썼는데?
역행 없어요, 트레. 트레 역행 없는데. 역행 빠짐, 트레.
예, 트레. 저 겐지 카운터 칠게요. 잡아버렸네.
<laughs> 겐지만 보면 깔아야 돼.
아, 힐 존나 주네, 씨발.
음, 맞겠는데, 이거?
궁만, 겐지 궁만 어떻게 버티면 뭐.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왼쪽으로 온다.
아, 이거.
우리 맥크리 왜, 왜, 왜 죽었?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어, 아, 이거 위험하다.
에, 다 왼쪽에 너무 끌렸는데? 어그로? 라인 케어. 막은 것 같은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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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없어?
<laughs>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그냥 이게 궁 아끼면 안 돼. 확실하게 끝낼 땐 확실하게 끝내야 돼.
난 나름 잘했어. 아까 두 명
어, 잘했어, 잘했어.
그, 저, 저기서 또 뭐하냐?
상대로. 그렇지, 망치 쓸 것 같더라.
아,
아, 나 둔피한테 죽었다. 힐러 없어.
근데 둔피 어디 있어요?
그치.
어, 디바를 넣고 냈다고?
오늘 밤, 내일 밤, 짜릿짜릿한 이 순간 나 그대.
나는 그대의 디바, 디바, 디디, 디바.
디바, 디바, 띠리띠디바. 밥도둑 쟤 뭐해, 쟤?
아, 제가 주방 줬어요.
하나 잡았다, 둘 잡았다. 이 층 올라오고. 탱싸움도 안 되는데 디바 가지고 되겠어? 너무 나가는 것 같은데? 우리 딜러들이. 윈스턴.
벗겨버려! <laughs> 미친 듯이 들어가는데?
융화는 남겨놔야겠네. 팥찌는 내꺼.
오른쪽에 뭐 오는데?
예.
어?
위도 죽었다, 위도한테.
뭐야?
이거 오른쪽.
온다.
아, 왼쪽에 루시우. 루시우 올라와요.
나 죽어, 나 죽어. 아유.
소멸 왜 쟤 소멸 왜 못 쓰지?
궁 써서. 궁 써, 궁 쓸 때는, 모이라 궁 쓸 때는 시프트 안 써지잖아요.
음.
아, 그렇구나.
그, 예, 그거 보고서 쓴 거예요.
오, 스마트.
아, 내가 아니라니.
이하. 땅만 쳐다봅니다, 저는. 우클릭, 우클릭. 에이밍, 뻥. <laughs>
아, 내 힐구슬 찬조 출연.
좋아, 좋아.
나 찬조 출연.
야, 우리 셋이 먹었다.